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1월의 최고 주식과 최악의 주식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 CEO 젠슨 황과 트럼프, 백악관에서 AI 리더십 논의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2025년 1월 한 달 동안 가장 큰 상승과 하락을 기록한 주식들을 살펴보면서 앞으로의 시장 전망도 함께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제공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정리한 것이며 핵심 내용을 재구성했습니다. 첫째, 1월 최고의 주식 승자들. S&P500 지수는 1월 한 달 동안 2.8% 상승하며 안정적인 출발을 보였습니다. 특히 72%의 주식의 상승세를 기록했으며 몇몇 종목은 두 자릿수 성장률을 보이며 강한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주요 상승 주식 TOPO 메타 플랫폼 META 18% 상승, 4분기 매출이 전년 대비 21% 증가, 주당순이익 EPS도 50% 급등. AI 활용을 통해 광고 효율을 극대화하며 투자자들의 긍정적 평가. 분석가들은 메타를 매수 추천, 목표 주가는 현재보다 7% 높은 738달러. GE Aerospace 22% 상승. GE 항공기 엔진 및 항공기 부품 사업 부문이 독립적인 성장 모멘텀 확보. 2023년 GE 헬스케어 GHC와 GE 버로너 GV로 분리된 후에도 꾸준한 성장세. Vistra Corp. VST 22% 상승. 전력 생산 및 에너지 저장 기업으로 신재생 에너지 부문에서 높은 성장 기대. 최근 3년 동안 주가가 690% 급등하며 강력한 상승세 지속. 스타벅스 SBUX 18% 상승. 최근 분기 매출이 예상보다 좋았으며 신임 CEO 브라이언 니콜의 혁신 전략에 대한 기대감. 매출 감소에도 불구하고 비용 절감과 새로운 마케팅 전략이 투자자들에게 긍정적 평가. 텍사스 퍼시픽 랜드 TPL 17% 상승. 부동산 및 에너지 관련 자산 보유 기업으로 석유 및 천연가스 로열티 증가가 주가 상승의 원인. 둘째, 1월 최악의 주식 패자들. 반면 1월에는 엔비디아와 PG&E 같은 주요 종목들이 급락하면서 시장에 충격을 주기도 했습니다. 주요 하락 주식 TOPO. 엔비디아 NVDA 11% 하락. AI 반도체 시장을 지배하던 엔비디아가 중국 DeepSeek AI 기술 발전 소식으로 급락. DeepSeek 저비용 AI 칩을 개발했다는 소식에 투자자들이 AI 하드웨어 수요 감소를 우려. PG&E PCG 22% 하락. 캘리포니아의 대형 전력회사로 산불 리스크와 규제 문제로 인해 주가 급락. 분석가들은 49%의 상승 가능성이 있지만 여전히 고위험 주식으로 평가. 일렉트로닉 아츠의 16% 하락. 비디오 게임 업계 대표주자로 피파 FIFA와 롤플레잉 게임 판매 부진으로 실적 저조. 1월 23일 실적 가이던스를 하향 조정하면서 주가 급락. ON Semiconductor ON 17% 하락. AI 관련 반도체 시장에서 경쟁이 심화되며 엔비디아와 함께 하락. 하드웨어 투자 둔화가 지속될 경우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 존재. 델 테크놀로지스 DLL 10% 하락.
AI 서버와 클라우드 시장에서의 경쟁 심화로 인해 주가 조정. 최근 3년간 98% 상승했지만 단기적으로는 조정 국면. 셋째, 섹터별 성과 분석 IT vs 에너지. 월스트리트저널 분석에 따르면 1월 동안 정보기술 IT 섹터는 2.9% 하락하며 유일한 약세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AI 관련 기업들의 조정 때문이며 특히 엔비디아의 하락이 주요 원인으로 작용했습니다. 반면 통신 9.1%, 헬스케어 6.8%, 금융 6.6% 섹터는 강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헬스케어 업종은 저평가된 주식들이 많아 향후 반등 가능성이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넷째, 앞으로의 시장 전망 2월과 2025년 투자 전략. AI 관련 투자 단기 조정, 장기 성장. AI 관련 기업들은 단기적으로 조정을 겪고 있지만 장기적인 성장 전망은 여전히 밝음. 엔비디아 같은 종목은 단기 조정 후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있음. 방어적인 섹터 주목 헬스케어 and 금융. 경기 침체 가능성이 여전히 존재하기 때문에 헬스케어, 금융, 필수 소비재 같은 방어적 섹터에 관심을 가질 필요 있음. CVS 헬스 CVS, UNITED SUNH 같은 주식이 저평가된 상태. 기술주 조정 국면 활용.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등 기술주가 최근 조정을 받았지만 장기적으로 성장 가능성이 높음. 특히 메타는 AI 기반 광고 최적화로 지속적인 성장 예상. 에너지 및 원자재 섹터 점검. 에너지 섹터는 저평가된 주식이 많지만 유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신중한 접근 필요. 비싼 기술주보다는 배당을 주는 에너지 및 원자재 기업이 장기 투자에 유리할 수 있음. 다섯째, 결론. 지금 주목해야 할 종목과 투자 전략. 메타 META, GE Aerospace G, VISTRA VST 등은 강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음. 엔비디아 NVDA, PG&E PCG, ON Semiconductor ON 등은 조정 이후 반등 가능성이 있음. 방어적인 섹터 헬스케어, 금융와 AI 관련 기술주를 중심으로 포트폴리오 재편을 고려. 투자에 있어 중요한 것은 단기적인 등락보다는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고려하는 것입니다. 2월에는 시장 변동성이 다소 커질 가능성이 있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좋은 기업을 선별하는 것이 중요한 전략이 될 것입니다. 다음 영상은 AI 업계를 뒤흔든 중요한 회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엔비디아 CEO 젠슨 황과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백악관에서 만났습니다. 그들은 AI 산업과 미국의 기술 리더십에 대해 논의했는데요. 이 회담은 미국의 반도체 정책, AI 기술 개발, 그리고 관세 문제까지 중요한 이슈를 다루었습니다. 과연 이번 회담이 엔비디아와 AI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엔비디아 CEO 트럼프와 첫 만남. 1월 31일 백악관에서 엔비디아 CEO 젠슨 황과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만남을 가졌습니다. 두 사람이 직접 만난 것은 이번이 처음이며 주된 논의 내용은 AI 기술과 미국의 글로벌 리더십 유지 전략이었습니다. 미국 AI 기술 경쟁에서 앞서 나가기 위해 어떤 정책이 필요한지 논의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반도체 공급망과 AI 칩 산업의 미래가 핵심 의제였습니다.
둘째, 트럼프 AI 칩에 관세 부과할 것. 트럼프 전 대통령은 회담 후 기자들과 만나 좋은 회담이었다 라고 말하며 결국 우리는 칩에 관세를 부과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미국 정부가 AI 칩과 반도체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 관세 정책을 강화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이는 미국 내 반도체 기업에게는 기회가 될 수도 있지만 중국을 포함한 해외 시장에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즉, AI 칩 생산과 유통에 새로운 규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의미입니다. 셋째, 엔비디아 주가 폭락. 한편 이번 주 엔비디아의 주가는 15.8% 하락했습니다. 특히 월요일에는 17% 폭락했는데요. 그 이유는 중국 DeepSeek AI 기술을 더 낮은 비용으로 개발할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투자자들이 AI 하드웨어 시장의 성장 둔화 가능성을 우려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엔비디아는 여전히 AI 칩 시장에서 강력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며 장기적으로 AI 칩 수요는 계속 증가할 것이라는 전망도 많습니다. 넷째, 앞으로의 전망. 1. AI 칩 관세 정책 강화 가능성. 트럼프의 발언을 보면 앞으로 AI 관련 반도체에 대한 보호무역 정책이 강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엔비디아, 단기 조정 후 반등 가능성. DeepSeek의 경쟁이 부담이지만 AI 시장의 성장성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AI 산업이 계속 발전하면서 장기적으로 엔비디아의 경쟁력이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3. 반도체 업계의 변화 주목. 앞으로 미국과 중국 간 AI 칩 전쟁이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따라 AMD, 인텔, 퀄컴 같은 반도체 기업들의 움직임도 함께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